코아이고리입니다. 이제 마스터 레벨 시즌이 며칠 안 남았는데 다들 마무리 준비를 하고 있으신가요? 저는 지금 마스터 레벨이 오십구인데 저는 최대한 마스터 레벨 육십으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. 뭐 육십 조금 넘을 수도 있긴 하겠죠. 이게 왜 육십 정도로 마무리하려고 하, 하면은 보면은 마스터 레벨은 이렇게 십 단위로 이렇게 전리품을 주죠. 이렇게 전리품을 주는데 이 전리품을 이 마스터 여기다 등록을 하면은 이렇게 공격력을 많이 올려줍니다. 뭐 백오십, 백칠십오, 이백 이런 식으로 많이 올려주는데 저는 이번 시즌에는 욕심을 안 부리고 딱 육십까지만 찍으려고 합니다. 왜냐? 사실 이번 시즌에는 저는 며칠 안 남아가지고 칠십까지는 힘들 것 같아요. 그래서 애매하게 이 칠십하고 육십 사이로 시즌을 마무리하면은 그 중간에 얻을 수 있는 경험치가 있잖아요. 그게 좀 아깝잖아요. 예를 들어서 제가 육십오로 시즌을 마무리했어요. 그럼 레벨 육십이나 육십오나 전리품 없는 보상은 똑같잖아요. 그래서 그 레벨 오가 너무 아까워가지고 저는 지금 룬 던전을 안 돌고 있어요. 보면은 그냥 룬을 계속 안 쓰고 모아두고 있습니다. 뭐 별로 안 모였는데요? 별로 못 모은 것 같은데요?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그래가지고 필드만 계속 돌리고 있어요. 이거 저, 이거만 지금 팔천오백 개가 있습니다. 필드만 계속 돌려가지고 이제 요걸 왜 모으냐 말씀드렸지만 다음 시즌에 이제 더 높은 레벨을 목표로 잡고 룬을 모으고 있습니다. 지금 쓰면은 경험치가 조금 아깝다고 생각돼서 다음 시즌에는 뭐 팔십, 구십까지는 목표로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. 백까지는 힘들 듯? 현재 랭커분도 이번 시즌에는 어 두세 명 정도 백으로 마무리가 될 것 같네요. 아, 뭐 패키지 같은 거 다 사면은 더 많이 어, 될 수도 있을 듯? 그리고 다음 시즌이 저희가 이제 이 세나 레벨 하시는 분들은 다음 시즌이 레벨업 하기가 더 쉬울 거예요. 더 빠르고. 왜냐면은 저희가 이 게임을 처음 시작할 때는 레벨을 일부터 시작했어요. 마스터 레벨 일이 아니고 그냥 일. 그래가지고 이 프롤로그, 이 일 막, 이 막, 삼 막, 사 막 쉬운 보통 어려움을 다 미느라 시간을 소비한 것도 있었어요. 이 소비한 시간을 이제 마스터 레벨을 올리는데 쓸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저희는 spec up을 많이 해놨습니다. 뭐 에이스, 뭐 이제 루시아, 오스카, 뭐 검테오 등 이제 사냥을 빨리 할 수 있는 딜러들을 잘 키워놨기 때문에 이번 시즌보다 다음 시즌에 레벨업 하는 게 훨씬 쉬울 거예요. 빠르고. 그리고 오른쪽 위에 영상 링크를 드렸지만 마스터 레벨을 빨리 올릴 수 있는 이제 노하우도 많기 때문에 아마 이번 시즌에는 그냥 어느 정도 마무리를 하시고 다음 시즌에 더 높은 레벨로 마무리되는 거를 목표로 하시는 게 더 좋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십 단위로 마무리를 최대한 지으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저희 길드원들 보면은 보세요. 뽀로롱님은 이제 팔십으로 마무리가 되겠네요. 아마 팔십으로 마무리 하려고 지금 열심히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이분님은 육십 마무리 준비 중이고, 흑승님은 칠십 마무리, 사마님은 이제 일 원만 하면 되죠. 칠십 마무리, 그르르님은 이제 칠십 마무리, 지릉이님은 오십 마무리는 조금 힘들 듯? 뭐 자칼님은 육십 마무리 됐고, 뭐 이런 식으로 십 단위를 목표로 많이 하고 있어요. 이 마스터 레벨은 하루에 이제 한 일업하고 오십 퍼센트 정도 올릴 수 있다 생각하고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구월 이십일까지인데 아마 업데이트 전날까지 시즌 딱 열두 시 되면 끝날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. 왜냐면은 스페셜 보스 테오 때도 열두 시 땡 되자마자 이게 다쳤거든요. 그래서 왠지 그럴 것 같아가지고 어, 잘 계산해가지고 십 단위로 목표를 하고, 내가 룬을 십 단위로 딱 마무리가 될 때쯤이면은 룬을 좀 모아 존버를 한 다음에 다음 시즌에 쓰는 걸로. 근데 지금 막 십 단위 마무리가 되게 애매하다. 그럼 룬을 열심히 써야겠죠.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이번 시즌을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. 이거 방어구도 올리고 있는데 멈춰놨어요. <laughs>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도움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. 코바뿅.